사소리 쉐미를 싫어하나 봄 키키키. 거미 사방팔방.
음?
다른 비스트보다 거미 엄청 많은데 쉐냥이가 가장 많이 핥아서 그런가 봐요.
뭐야, 영상 분석 중이세요?
나도 출동한다.
그러니까 여기 검 개수가 원한 스택이라는 거죠? 대충 보면 미스틱 플라워 쿠키는 작은 원한 구 스택, 버닝이는 큰 원한 삼 스택, 우리 쉐냥이는 뭐지? 내가 잘못 봤나? 원한 이십 스택? 햄슈는 어라? 없나? 어, 검이다.
안녕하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왕원한 사 스택. 햄슈는 단짠 느끼려고 그랬구만. 근데 쇠냥이만 이렇게 스택이 많지? 짠 거 많이 먹으면 사람이든 고양이든 해로울 텐데. 아? 잠깐, 쇠냥이 비스트 리더였죠? 고양이는 서열이 높은 애가 핥는데 그게 싫었나 보다.